예나 이런 말 되나?
아! 뀨야 나야 수희야. 구독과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예나야 반갑다. 이렇게 빨리 만날 줄 몰랐다.
도롱니님이 별풍선 오백 개를
아, 뀨야 hi.
아니야.
꼬울까?
수의, 수의사.
예나야.
어, 바뚜야.
오늘 옥규가 너 그 너랑 배그 너무 하고 싶다 해가지고 예나랑 아까도 그래가지고 어 왔는데 옥규 그 잘 좀 부탁해.
아씨, 왜 그러냐 또. 대리 고백을 해버리네. 아,
야!
왜?
올살치 가능하겠 하겠지?
하겠냐?
우리 전에 올살치 했어 예나랑.
진짜 맞다. 그때 올살치 했지? 말이 안 되긴 했어.
민규 옥규 바트 했는데 먹었어.
맞지? 근데 우리 올살치 못하면 수희 탓. 민규 대신 수희가 들어왔는데 만약 못하면 수희가 민규보다 못하는 거.
스위치가 지리게 해줘야지. 그치? 야 근데 수의사 배그 킬내기 하면 재밌냐?
왜, 바뚜야? 킬링이 재밌지. 근데 바, 바뚜야, 그 킬링이 얘기는 좀
너 몇 킬 하는데?
조심해줘, 예나 앞에서.
킬내기?
없는데?
아 맞다, 예나 전에 울었구나. 맞다.
아니야, 바뚜야 그 뒤로 이연 또, 또 두 번이나 더 졌어.
예나 앞에서 조심해줘.
아직도 승을 못했어.
아 그래?
어.
캐리한다.
아니, 내가 캐리한다.
이건 아니야?
야, 야, 옥규, 옥규 안 하는데?
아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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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전살진 느끼 죽는 거 아니야?
야, 아, 좆됐다.
야, 오케이 일로 와.
야, 큐야, 일로 와, 큐야, 일로 와.
씨야, 미안해. 설정하느라.
큐야, 우리 따라와야지.
야, 너 낙하산에서 내려오지 마.
너 어디가? 너, 너 누구 따라가는 거야?
컨트를 눌러, 컨,
내가 자동차 찾아서 글로 갈게.
큐야, 여기는 오토바이밖에 안 뜨는데 무슨 자동차를
어?
구독할 건 예나님이
타는 거야?
<laughs> 아, 여기 오토바이밖에 없어.
별풍선 열 개를 꼬울까?
이런 맵 했어.
삼천구십 만만보다.
어? 아 우리 넷이 티키타카 해야지.
큐야, 대체 뭘 타고 오는 거야?
아 근데 이거 한번 해봤는데 아프네 이거?
이거 예나야?
어?
응, 그거 두드는 거 아픈 거야.
오케이, 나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예나야 나, 나 왔어. 나 이거 템 턴다 일단.
어. 여기, 여기, 이거 먹어, 이거. 이거 먹고.
응?
미, 미니랑, 미니랑 디비에스 들어.
확인 확인.
그거 미, 야, 그거 꽤 어떻게 쏘는지 알려줄게. 봐, 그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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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누가 술탄 개 어떤 새끼야 저거. 아! 누구야? 아 뭔 소리야.
아, 씨발 뭐야 자꾸. 아, 뭐야, 캐릭터 멈췄어.
캐릭터 왜 멈춰?
아 누구야. 아, 장난치지 마. 이거 누, 장난치는 거야. 누구야? 스윗이냐 예나냐?
나 아니, 나 아니.
난 아니야.
얘나 아니야?
수,
아
오빠 형은 아니다.
수이네.
뭐해. 아
야 오케이 형은 아니다.
뭐야 대체. 아, 아, 나 진짜 이거 이상하다고 이거 느낌.
응 안 맞아?
누구야, 누구야?
네, 하나밖에 안 되는데요. 하나밖에.
야, 야, 겁주냐 그걸로?
야, 팔 개, 팔 개 먹었다.
<laughs> 왜, 왜, 왜. 아니, 너 어머해주는
어, 뭐야, 뭐,
하나밖에 안
거야.
겁주냐
어머, 어머,
되죠.
뭐야?
어머, 어머.
바보야.
너 어머하는 거야.
아 맞아?
어, 당연하지.
우리 쫓아, 우리 쫓아.
쏜다.
나 예나 뒤에 붙어야지.
아, 싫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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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예나야 같이 가.
쏜다 쏜다 쏜다. 야 쏜다 얘들아 쏜다.
예나야 가.
나 맞았어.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어. 아 나 물약이 없어서 한 팀 닦아야겠는데.
예나야 나 왔삼.
큐야,
아, 아,
와,
아.
아깝다. 쏘리, 쏘리.
다음에.
아니, 내가 너무 못했다.
와, 우리 이 등.
아, 미안, 미안.
야, 수희야, 수희야.
어, 잉.
우, 아, 짜스.
야!
와! 야, 매콤하다.
와.
나 좀
<laughs>
와.
매콤했냐? 넌 좀 매콤했어?
와.
방금 나한테는 좀 자극적이었어. 좀 캡사이신 같았어. 진짜 맵, 좀 맵다.
아, 뀨가 매운 거 좀 잘 먹나?
맵다. 방금 건 좀 맵다.
아, 진짜.
갑자기 그런 거 조금 미리 알려주고 해.
혹시 매운 거 좋아하나?
당황스러우니까.
아.
매운 거 좋아해, 옥규야?
아, 매운 거 좋아하지.
어머.
감사합니다.
우프.
확인.
알겠어요. 아, 짜스.
아! 아! 잠깐, 방금 거는 좀 흔들렸는데, 나 심금? 심금 올렸는데? 하지마! 이게 주면 안 돼.
하지마, 옥규.
배불러 행복님이 별풍선 육십구 개를
야야야, 야.
옥규, 저거
꼬울까.
아!
해주면 안 돼, 옥규.
짜짜스.
아, 야, 근데 이거 자꾸 주신다, 야. 나.
배급판이 좋네.
야,
<clears throat>
옥규.
야, 옥규 어때? 예나보다 매콤하지?
야야, 나 다시 보여줄게.
아이고, 나, 난, 난대 형님 입국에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우, 아, 차스.
오우! 야! 짜스!
뭐야, 잠깐만. 뀨야.
이거 아닌가?
아, 잠깐만, 옥규야.
아, 야, 뀨야, 지금 뭐 한 거야, 지금?
야, 옥규야, 귀엽다.
아니, 나 육십구 개 받았어, 나도.
이거 너무, 너무 그냥,
야, 옥규야, 귀여웠어.
아니, 근데 뀨 은근히 매콤할 줄 알았는데 달콤하네.
그냥 달콤한데?
진짜
옥규야, 형은,
그래.
달콤하네.
야, 에이알 앞대가리 좀 줘봐.
없어, 없어.
나, 나는 오 탄 주면은 좋겠음.
오탄 줄게, 바트야. 아유, 우기야, 이거 먹어.
확인.
바트가 먹었다.
아, 나 준밧드 진짜 왜 그러냐?
알았어, 알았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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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공개하냐? 진짜 나랑 뭐 스위치 사이 뭐 견제하는 거야, 뭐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야, 붙는다, 붙는다.
수희사 나 보고 있다 지금 너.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안 되겠다. 조금 더 위치를 쪼여야겠어.
잡았네 나이스.
왼쪽 기절이야.
필, 두 대 맞았는데 안 죽었어.
내 기절이고, 왼쪽에 살리러 갔어, 이쪽에.
와, 와! 야, 스위치 개 잘해.
수희 개다래기야.
야, 예나야, 너보다 잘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뀨야. 나 멸망전 우승.
야, 너 내가 두 대 맞춘 애, 야, 두 대 맞춘 애 잡았어?
어?
아, 나 멸망전 우승.
어, 두 대 맞춘, 너가 두 대 맞춘 거 잡았어.
아, 준밧드 맞췄어?
마트가 맞췄어.
맞아. 두 대 잘 맞췄어.
킬딸 자제 좀.
<laughs> 야, 뀨야, 뀨야, 수희한테 반했어?
<laughs>
아, 반하면 안 된다, 이거. 안 돼, 안 돼.
왜, 왜 안 돼, 왜 안 돼? 아, 이런 걸로 반하면 너무 시시하지, 인정?
아, 진짜 아니다. 나 이런 거 처음 봐. 근데 나 배그 보면서.
야, 사운드. 보급 먹으러 간다.
네? 네?
너 바로 앞에 있어.
야, 아, 근데 스위치 진짜 잘하는구나.
분유수기
예나 이런 말 되나?
뭔 말?
예나보다 잘하는 거 같은데, 스위치?
아! 아! 아니, 뀨야. 뀨야, 나야, 수희야.
나는 예나지.
<laughs> 왜 저래? <laughs> 쟤 왜 저래?
있어?
어, 야, 오른쪽도, 오른쪽. 오른쪽 돌, 여기, 여기, 내 핑 돌.
변하고 오진네.
어, 니 앞에, 니 앞에.
야, 앞에 또 있다. 어떡하냐?
맞다, 씨발, 앉아있다.
어, 왔어, 왔어.
수희야, 지금 이 번?
아, 줌이 안 돼.
아, 제발! 와, 이것도 이겼어.
어, 너무 멋있어. 잠깐만.
와, 오!
어?
제발.
경박사?
아, 뭐야. 저 있다.
세상 이것만 이기면 나 몰라. 나도. 아!
나이스!
와.
아, 개잘했다, 김수희.
완전 개웃겨.
아니, 근데 왜 웃겨, 진짜 개웃겨.
<laughs> 웃겨, 개웃기네.
와. 야, 수의사 사장이랑 다르긴 하다.
아, 당연히 다르지. 무슨 회사에.
아니, 야, 근데 진짜 개잘했다.
어, 수의사 이간질은 아닌데 너가 예나보다 잘한다.
아, 큐야, 왜
<laughs>
어!
이간질해?
근데 얘 좀 진짜 잘 쏜다, 수잇이.
이게 돼? 나
개잘 쏘지.
인정 인정.
근데 너무 수잇씨만 칭찬해주는 거 아니냐, 준밧드? 난 예나가 더 잘한다 생각해.
큐야, 너가 제일 나빠.
나 예나가, 예나가 제일, 나, 내 마음속에 원탑은 예나야.
야, 근데 예나야,
응.
너 배그 비제이야?
응.
나 왔어.
아니, 야, 바뚜야, 우리 그때 내가 치킨 먹여준 거 벌써 까먹은 거야?
너 롤로 넘어와.
아, 기억하지.
왜, 왜 롤로 넘어와?
너?
<laughs>
너 실버 가성비 카드로 가자. 장난이고 버스 탈게 이 판.
진짜 잘한다, 이거.
개웃기네. 아, 근데 나 롤을 할 줄 몰라.
롤 할 줄 모르면 내가 알려줄게.
어디가?
어, 큐야, 너가 내 롤 선생님이 되어줄래?
진짜 해줄게, 롤 선생님. 예나, 아, 바로 해줄,
너 그러면 목표집 한번 가야 돼. 괜찮?
진짜로. 아, 나 온라인, 온라인 강사 가능. 오프라인 부담되면 내가 온라인 강사 해줄게.
아, 근데 우리 진짜 롤 한번 배워보고 싶다, 예나, 그치?
그니까.
야, 진짜 알려줄게. 롤 알려줘? 프로게이머 칠 년차 강사 준비한 사람이?
근데 할 줄 아예 모르는데?
어?
아예 몰라.
나, 나 일 렙부터 알려준단 말이야.
야, 예나, 이거 어디 갈까?
<laughs> 오뀨 변태라서 조심하라는데?
어디 갈까? 오케이, 변태야?
왜 그러냐. 내가 왜 또 변태야. 이상한 소리 하네.
야, 근데 큐야, 롤 배우러 갔다가 뭐 다른 거 배울 것 같은데?
어, 뭐, 어떤 거?
아, 아이.
아니, 큐는, 큐, 큐 키갈 장인이잖아.
어떤 걸 배워?
아, 그날 경민이 형 부를게.
어?
상대, 나를 상대할 수 있는 사람 부를게 됐어?
<laughs>
순수하게 롤 알려준다고!
아니, 큐야, 무슨 소리야, 갑자기. 아니,
언니 못 먹고 있어?
개웃기네, 이제. 어, 갑자기.
예나야, 보여주라. 내가 이 판 너 지켜본다.
<laughs> 가자.
어떤 씨벌놈이야. 넌 뒤졌다 너네.
아, 진짜.
야, 야, 맞다, 내 옆에 온다.
아, 바뚜야, 그거 맞아?
야, 맞다, 맞다. 아, 죽는다.
바뚜야, 그거 맞는 거야?
맞아.
와, 예나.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줄게.
맞다, 맞다, 터지다.
예나야. 야.
바뚜야, 그거 맞아?
마트야.
차가 어디 갔어?
마트야.
야, 이거 차가 어디 갔어?
차가 어디로 갔을까?
야, 나 씨포 있거든. 씨포 한 번만 부착하고 다 닦자.
응, 야,
어때?
너 차에다 씨포 붙이고 뛰어가 저길로 차로.
차로 시, 차에 씹어 붙이고 그거네. 응.
뭐?
아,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진짜로.
차에 씨포를 붙이고 차를 박아?
와, 예나야.
야, 야.
아!
야, 바트도 그거 하잖아. 또 죽었네.
마트야.
어, 예나야, 진짜.
야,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와, 예나야!
그만 좀 죽어.
와, 나 스위치로, 와!
마트야, 그만 좀 죽어.
뭐야, 이거? 야, 뭐야.
예나야, 나 예나로 갈아탄다. 역시 스위치보단 예나다.
야, 예나야. 내가 설계한 거 알지?
아, 미쳤다.
이쪽으로 애들 빤 다음에. 이쪽으로 애들 빤 다음에.
옥규야, <clears throat> 뀨야,
아,
이거 한마디로, 이거 한마디로 빤 거야, 안으로.
너 내가 치킨 먹여준 거 기억 안 나?
어? 아, 근데 그,
큐야, 내가 치킨 먹여준 거 기억 안
이걸 빨아, 존바트?
야, 큐야 진짜 거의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야.
나냐고.
큐야 대체 너 뭐야?
아, 왜 그래. 난 좀 갈대 같은 남자야, 원래.
<laughs> 아, 너 갈대 같은 남자야?
아.
개웃기네.
오야, 오토바이다, 예나야.
음.
오토바이 이거 버려.
오토바이.
별로 안 좋아. <laughs>
아, 나 예나가 태워주는 삼토바이 타고 싶다.
나 운전면허 없어. 큐야 다른 거 타. 어.
아, 진짜?
<laughs>
괜찮아. 예나야, 그냥 태워줘.
괜찮아?
나, 너라면 불법도 허용할 수 있어.
큐야 쉬고 있어?
나 예나,
야, 옥규야.
<clears throat>
예나 태워줘.
예나야, 나는 왜 쉬고 있으라고 말 안 해줘?
너는 먹고 있잖아.
알았어.
너는 아까부터 아무 말도 안 하더.
나 예나한테 빠져들었어, 방금.
어? 안, 안 돼.
야, 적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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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발견.
빠지지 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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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야, 저 보니까 대놓고 쏜다. 저기 오픈데?
옥규라고?
너 죽여, 죽여. 존나 대놓고 쏘는데? 저거 안 죽여?
저거 옥규야? 저 수위 정도는 돼 보이는데?
적발견.
그래? 좀 빡센데, 스위시면.
옥규야, 피지컬 보여줄게.
아이엠. 와!
뭐냐, 이거?
야, 뭐야?
오.
왜 여기 있냐?
와, 근데 예나 방금 뭐였어? 반응 속도?
야, 얘나 너 알아서 위치, 위치 지렸다.
야, 방금 토끼예나 본 사람 있어? 지렸어.
이거 진짜 씨포 각이다.
와, 예나가 확실히 다르긴 하네.
이거 진짜 씨포 각이다.
맞다, 여기 내렸어, 애들.
야, 너 빼!
제발, 야, 아, 중간에 이거 봐줘, 중간에.
바테 씨포!
봐줘야 돼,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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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씨포 어디다 붙인 거야?
안 돼요.
왜 나한테 붙였어? 바위 뒤에 둘 있다. 쟤 나와야 된다. 나올 때 쓰면 된다.
제발. 아!
아!
와, 아, 아깝다.
뭐, 아, 씨.
아, 까비.
아, 씨.
아, 아깝다. 아, 나 근데 일 킬만
아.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먹어보고 싶었다.